나 임서아. 지금까지 총 삼천칠백육십팔 일이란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견뎌냈지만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며 찬양을 했다. 그 결실로 드디어 로뎀 어린이 콰이어 콘서트를 하게 됐다. 야후! 신난다! 엄마, 아빠, 동생, 이모, 고모, 삼촌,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모두 불러야지. 그리고 성도님들도 오셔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로뎀 어린이 콰이어!
나 김혜준. 지금까지 총 사천백오십오 일을 살고 만 이천사백육십오 끼의 밥을 먹고 엄청난 양의 똥을 싸면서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 결과 드디어 로뎀 어린이 콰이어 콘서트를 하게 되었다. 야호, 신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그리고 성도님들도 오셔서 함께 하나님을 기뻐해요!
로뎀 어린이 콰이어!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로뎀 키즈 콰이어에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는 김수양입니다. 우리 로뎀 키즈 콰이어가 작년 시월에 창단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달려온 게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그 일 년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 것에 감사하며 제일 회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이 많이 와주셔서 우리 아이들의 그 기쁨의 찬양에 함께 기뻐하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토요일 십이월 구일 다섯 시에 로뎀교회 본당에서 그 첫 번째 콘서트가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모두 모두 참석해 주시고 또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토요일 날 만나요.